건데 어떻게 저 먼저 할까요? 형 먼저 할까요?
먼저 뭐 어떻게 할까?
저, 저 먼저 할게요.
그래, 먼저 하세요.
어떻게 시작하고 하면 될까요?
어, 하세요. 아, 시작.
어렵다.
이거 어렵네. 예, 이런 애들 하면 되겠다.
감사합니다. 역시 비원에이포는 하나군요. 오, 바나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. 오, 뿌듯해요. 오, 이 맛에 엠씨 하지. 어, 이거 안 잡힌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후후후. 나 좀 잘하는 듯.
어.
우후후후. 우후후후. <laughs> 아, 재밌어. 아, 아.